우리가 공부하자. 공부하자. 그 오늘 조영탁 행복한 경영 이야기의 문구입니다. 세상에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 지나고 보니 크게 두 부류로 나눈 것 같다. 꿈이 있는 사람과 꿈이 없는 사람. 사는 모습이 확연하게 다르다. 이 두 사람은. 꿈을 가진 사람은 자기 인생을 살고 꿈이 없는 사람은 남의 인생을 산다. 이것이 우리가 날마다 공부하는 노자 마케팅입니다. 노자. 이 뒤, 뒤에 토시를 달아놨는데, 어? 꿈이 있는 사람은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떤다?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운다. 그리고 활기차고 긍정적이고 도전적인 삶을 산다. 결과적으로 이 꿈을 이룰 가능성이 크지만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꿈을 추구하는 자체가 행복한 인생이다. 이렇게 글이 써져 있는데, 어제 우리가 그 여기 삼백 명 이상 되는 이 인원을, 인원을 수용해서 진짜 사고 없이 그 끝난 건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새벽을 깨우고 여섯 시 이전에, 여기 여섯 시 반에 우리가 강의를 시작하려면, 여섯 시 반에 강의를 시작하려면 먼 곳에서는 다섯 시 반 그 첫 전철 타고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일 년간 쌓이다 보니까 회사의 내공이, 철학이 만들어진 것이고, 이 다음 행사는, 이 다음 행사는 그 여기에서는 수용하는 것을 무조건 백이십 명으로 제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백이십 명을 메인 레그와 이사들, 주주들한테 미리 쿠폰을 만 원에 팔아야 돼요. 백이십 장만 딱 팔아야 된다고. 백이십 장. 지금부터 한 시간 이내에 백이십 장이고 이만 원으로 가기, 안 차도 관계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열 명 있어도 관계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기서 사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국에서 다 사업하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사업하고 있어요. 여기 오려면 그날은, 그날은 무조건 통제를 해야 돼요. 오늘은 행사일인데 여기 입장하려면 이제 그 규율의 시스템을 만들면 불만이 없어요. 불만이 없다고. 쿠폰 추가 발행해야 되겠다. 오십 장은 이만 원에 할 사람 하고 말라면 말고 이렇게 가야 된다고. 이게 이것이 계획이에요.
지금부터 기부도 마찬가지. 여기에 있는 메인 레그에 있는 사람하고 이거 기부, 기부를 정확하게 설명하면 모든 사람이 기부해요. 그러면 끝나. 그리고 대학도 이루어지고 우리가 여행 집어넣고 여행을 어떤 단어로 여행을 집어넣는다 그러면 여행을 어떤 단어로 집어넣을 것이냐를 여러분들이 해줘야지. 여행 넣는다 해서 내가 넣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넣어야 돼요. 내일 모레 결혼을 넣습니다. 결혼을 넣, 결혼을 어떤 방식으로 넣자를 이야기한 사람이 주인입니다. 그 안을 본사는 기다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요약, 가난하게 사는 법 우리는 세 가지를 확정을 해놨어요. 이거 딱 외워져야 됩니다. 가난하게 사는 법 일 번 뭐예요? 어제. 네. 일 번 첫 번째 가난하게 사는 법 어제처럼 살면 돼요. 어제도 없었고 그제도 없었고. 그리고 내가 내가 사람을 움직일 때는 사람을 우리는 어제처럼 살면 돼요. 어제도 없었고 그제도 없었고 오늘도 어제도 걱정고 그제도 걱정고 내일도 걱정고 모레도 자손 대대로 그 돈 걱정하면서 사는 거예요. 가난하게 사는 법 일 번 어제처럼. 그것보다 완벽한 종착점이 뭐냐? 아무도 안 믿어주게, 아무도 안 믿어주게, 아무도 안 믿어주게 거짓말 많이 하면서 살면 가난하게 무조건 살아요. 또 이것도 일 번, 이 번도 지루하니까, 지루하니까 또 여기에 마지막 종결자가 뭐예요? 마지막 종결자가 뭐예요? 처음처럼, 어? 처음 그때처럼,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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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처음처럼은 어제처럼이 아니에요. 처음처럼, 어제 없었던 것처럼, 그때처럼, 그때처럼 술 많이 쳐 드시면서 하면 그 무례함 해결됩니다. 왜? 이 고통이 순간적으로 사라져 술을 먹어요. 어제도 열두 시까지 제가 술 먹어서 그래 눈 퉁퉁 묻었잖아요. 오늘은 두 시에 토할 것 같아요. 열두 시에. 다시는 사, 다시는 생각을 말자 해가지고 노래도 있잖아요. 다시는 술을 먹지를 말자 해놓고 또 오후 되면 그리고 반찬 좋은 거 나오면 이것을 안주로 생각하는 이런 족속들이 또 있습니다. 몇 명. 예? 근데 우리가 처음처럼 먹으면서 어? 거짓말 많이 치면서 어제처럼 살면 우리는 가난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럼 부자로 사는 법은 뭐예요? 이걸 반대로 하면 돼요. 어제하고 다르게. 어? 거짓말 안 하고 진실하게. 술에 의지하지 말고 내 정신으로, 내 정신으로 내 삶을 살아갈 때 부자로 바뀌는 겁니다.